아, 오늘 어떤 컨텐츠인가요? 제가 지금 컵 대회를 결승을 하고 와서 굉장히 피곤하고 또 이에이에스엘 동아시아 슈퍼리그를 제가 아홉 시 중계여가지고 오늘 피곤하거든요.
저희가 비시즌 때 악플 읽기 컨텐츠를 진행했었잖아요.
아, 네네. 아, 그래서 보내신 거예요? 많이 찾았네. 어디에서 찾는 거예요?
그건 뭐 여러 사이트에서
좋습니다. 진짜 최신이네. 이게 날짜죠. 조코피 또 커리 까고 있노. 뭐 경상도인가? 커리 all-time 십오 위도 안 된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다. 그러니까 나는 이 악플을 쓰는 사람들이 이해는 하거든요. 근데 이건 날조잖아. 나는 날조가 열받아. 나는 십오 위가 안 된다고 한 적이 없어요. 커리는 저는 항상 all-time이 듀란트보다 높고 십일 위, 십이라고 얘기했거든. 근데 이런 놈들이 날조를 안 되니까. 근데 이러면 또 몇몇 중생들이 믿어요. 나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. 너 누구냐? 어? 저는 듀란트보다도 커리가 높다고 보고요. 그러니까 올라주원이나 코비도 제낄 수 있다고 봐요, 나중에는. 나는 십오 위라고 한 적이 없는데. 이 피디님 지어낸 거 아니에요? 이런 악플 있어요, 진짜? 캡처 해놨어요? 저는 이거는 열받는 포인트가 조코피가 또 커리를 까고 있노. 일단 첫 번째 말투 열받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십오 위가 안 된다고 한 적이 없어. 알겠냐? 자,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일? <laughs> 다 최신이네. 조코피는 엠비드만 까고 맥시편만 존나 드네. 엠비드한테 처음 맞은 적 있냐? 야, 내가 엠비드한테 맞으면 여기 있겠냐, 임마? 어? 합의금 받고 임마 내가 좋은 차 타고 유튜브 찍고 있겠냐고. 그리고 엠비드만 까는 게 아니라 나는 맥시를 좋아해. 근데 이거 너무 유치하다. 엠비드한테 처음 맞은 적. 아, 진짜. 이거는 뭐, 근데 제가 또 엠비드를 뭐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또 그렇게 느끼실 수 있죠. 어, 요거는 뭐 악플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일 예, 같은 날에 뭐가 많이 올라왔네. 농구 유튜버 중에 제일 못 맞추는 조코피가 클브를 빨고 있다. 그럼 뭐다? 답 나오제. 조방꿀 이분 맞추는 걸 못 봤다. 배팅했으면 전재산 이미 다 날렸을 듯. 아니 근데 클리블랜드를 빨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? 초반에 십오 연승 했는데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클리블랜드 같은 팀들 만들면 골든스테이트나 엘에이 레이커스의 조회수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잖아. 그렇잖아요. 아니 십오 연승 하면 빨 수밖에 없지. 십오 연승이면 당연히 어? 물빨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진짜. 자, 그 다음에 조코피 안 본 지 좀 됐다. 어느 순간부터 너무 어그로꾼이 돼서 안 본 지 한 이 년 넘은 듯 술 꼬라서 개소리하는 라이브 보는 들이 존나 신기해. <laughs> 야, 내가 술 꼬라서 개소리, 내가 진짜 술이 진짜 취해서 라이브 하는 게 일 년에 한두 번이거든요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가 골든스테이트 우승했잖아. 그때 그거 아세요? 조코피티비가 남자 유튜버 중에 라이브 donation top 텐에 든 거 아세요?
그, 그 어디 뭐 통계 자료에 나
몰랐죠? 통계 자료 나와 있어. 우리 top 텐이었어 그때. 왜 그렇게 잘 된지 아세요? 골스가 우승했기 때문이었어. 나는 내 인기가 많은 줄 알았어. 그래서 맨날 술 퍼먹고 그렇게 했죠. 왜냐? 도네이션이 터지니까. 근데 그거는 지나고 보니까 내 인기가 많은 게 아니라 골든스테이트가 잘해서였어. 다시는 그런 날이 오지 않겠죠. 왜? 골든스테이트는 이제 앞으로 우승할 일이 없으니까.
술 꼬라서 개소리야. 야, 저는 술이 꼬라도 진짜 선은 안 넘는다고 생각을 하는데, 핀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술 먹고 라이브 하면서 최근에 술도 안 먹지만 개소리 한 적 있습니까? 그리고 아 진짜 그냥 뭐 어그로 이야기는 뭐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. 예, 그런데 이거는 뭐 그냥 제 유튜브를 별로 깔 게 없어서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놈의 어그로다, 이거는 그냥 깔 게 없어서 하는 얘기라고 저는 취급하겠습니다. <laughs> 조코피 댓글도 마음대로 못 달게 해놨네. 할 말만 하겠다 얘기냐. 보스턴 랄 골스 홈콜 얘기는 일도 안 하면서 맨날 쿰보 욕만 처하고 있네. 몇 번을 보스턴 홈콜에 당한 줄 아냐? 한 번을 얘기를 안 하면서 맨날 쿰보 욕만 쳐. 이 똑같은 말을 몇 번 하는 거야. 미국 팬들은 바보냐? 쿰보가 올스타 일 위 하게? 쿰보가 올스타 일 위 한 적이 있다고? 미국 팬들은 쿰보를 좋아해요. 왜냐하면 미국이 그 뭐랄까 굉장히 좀 마초 근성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야니스처럼 부딪히고 덩크 찍고 발 집어넣고 그냥 누구를 후드려 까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, 미국은. 저는 그런 스타일을 싫어하고요. 그 다음에 댓글도 마음대로 못 달게 해놓은 거면 네가 나한테 패드립을 쳤겠지 임마. 어, 내가 웬만하면은 밴을 안 시켜요. 왜냐? 관심이 있으니까 들어오시는 건데. 근데 네가 댓글을 못 달게 해놨으면 네가 두 개 중에 하나야. 우리 가족의 안부를 물었거나 아니면 내 세수대야를 그 감독에게 비교했거나. 아, 그리고 쿰보는 뭐 제가 뭐 어이없이 욕합니까? 에? 쿰보처럼 더럽게 하면 욕 먹어야지. 저는 쿰보가 카이리 어빙 당구고 우승했다고 생각해요. 그럼 네가 미국 놈이냐? 어? 야, 미국 팬들이 쿰보 올스타 일 위 뽑는 거랑 내가 쿰보 더럽게 하는 거 욕하는 거가 뭔 상관인데. 어? 야, 내가 너 풀어줄 테니까 너 아이디 나한테 보내봐. 스프리 일오팔 한메일 넷점으로 보내. 한메일 점 넷. 자, <laughs> 와, 이거 잠깐만. 이거 진짜 있는 거예요, 마지막에?
네, 진짜 있어요.
아, 이거 진짜 진짜 있어요? 조코 <laughs> 조코 해설을 해. 마치 총 맞았나, 이 미친. <laughs> 이거 이게 무슨 상황이지? 내가 해설을 안 했나? 잠깐만, 시월 이십구일 내가 찾아보자. 이거 씨. 시월 이십구일이면 중계가, 저는 제가 그 흔히 뭐 이게 표준말은 아닌데 마가 뜰 때가 있잖아, 해설하다가. 내가 마가 뜰 때는 하나가 있어. 뭐냐면 옛날에는 비디오 판독, 그러니까 코치 챌린지 할 때 제가 그때 말을 많이 했어요. 근데 내가 겁나 틀리더라고. 어, 내가 예측을 했는데 실제로 다르게 나와서 그때는 제가 말을 아껴요. 그거 말고는 나는 말을 안 하진 않는데. 야, 그리고 내가 무슨 씨 동물도 아니고 마취총을 왜 맞냐? 그 이런 애들이 꼭 군대에서 총도 안 쏴봤어요. 아, 이거 진짜 좋습니다. 네, 뭐 이분들 다, 예, 제가 의견 다 존중하고, 예, 저도 많이 바뀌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마취총을 맞았냐, 엠비드한테 쳐 맞았냐, 우리 가족 안부 묻고 그 다음 내가 싫어하는 감독 닮았다고 하면 전부 다 밴입니다. 아시겠어요? 가겠습니다.